30년 전에 교제했던 여자친구와 약속했던 거를 지키지 못하고 30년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제 혼자 삼랑진이라는 곳에 가서 그 삼랑진 그 강물이 교차하는 그 부분을 바라보면서 시를 이제 낭송을 하게 됐는데, 뭐랄까요, 옛사랑을 만난 듯한 그런 느낌, 아련하면서도 또 코끝이 좀 <laughs> 찡긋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야, 어릴 때 우리가 이곳에 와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중년의 나이에 나 혼자 와보니까 삼랑진이 옛날에 왔던 곳처럼 그렇게 정겹고 뭔가 좀 눈물이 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laughs> 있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제 아내와 함께 이제는 삼랑진에 한번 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삼랑진, 동그란 눈빛이 말을 걸던 날, 떨리는 목소리에 마음은 설레고 까만 눈동자는 별이 숨었을까 가만히 바라보다 발그레진 얼굴, 눈이 부셔 더 아름다웠던 우리가 사랑한 날들, 둘이 걸었던 삼랑진 철길 위에 노을은 아직도 붉은데, 그대여 지나간 시절 혹시나 잊지 않았다면 눈물 대신 한 번쯤은 웃어도 좋겠지.
Do you remember how we kissed in the kitchen?
제가 태어나기를 경남 함안에서 태어나고 또 초중고등학교 학창 시절을 경남 마산에서 보냈거든요. 그래서 그 학창 시절을 마산에서 마치고 20살 때 첫사랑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그때 만났던 교제했던 아가씨가 이제 부산에 살고 저는 마산에 살고, 마산에 놀러 왔다가 이제 여자친구가 부산으로 돌아갈 때 그 열차를 타고 삼랑진역을 지나갈 때 우리가 그때 나눴던 얘기가 다음에 삼랑진에 한번 가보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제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또 어떤 계기로 여자친구와 이제 헤어지고, 그래서 그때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그 삼랑진이라는 시를 쓰게 됐는데, 첫사랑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지나고 보면은 그 아팠던 첫사랑, 슬펐던 첫사랑도 지나고 보면은 다 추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에다가 눈물 대신 한 번쯤은 웃어도 좋겠지라는 그런 이제 시어를 넣어가지고 우리의 아름다웠던 그 옛사랑, 첫사랑 이런 걸 갖다가 그냥 잊어버리지 말고 살아가면서 또 추억하면서 젊고 순수했던 그 기억들을 가져와서 남아있는 우리의 삶을 보다 보람있고 또 낭만적이고 가치 있고 순수하게 살아가자라는 의미로 삼랑진이라는 시에다가 첫사랑을 담아서 그렇게 쓰게 됐습니다.
You make me feel loved, protected. Boy, we could talk forever on the couch, sipping bourbon, please. So, I'm in love with you. What are we gonna do?